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또 영상을 켜게 되었어요. 지난 2달 동안 제가 아이들 육아를 하면서 또 이사까지 해서 너무 정신없이 지나갔거든요. 돌 영상도 그리고 또 그 사이에 아이들 커가는 모습도 정말 많이 촬영을 해두었는데 편집도 못하고 계속 밀리고 있는 상태예요. 그래도 제가 이 베페만큼은 놓치지 않고 항상 업로드를 하잖아요. 여러분들 많이 기다려주시고 또 기대하실 것 같아서 제가 미리 이 영상만 편집을 해서 올리려고 합니다. 베페를 오면은 너무나 많은 혜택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놓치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또 영상 속에서 소개를 해드리면 여러분들 방문하시기 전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오시면은 선착순 이벤트도 있고 후기 이벤트 그리고 또 라이브 쇼를 하는데 거기에 시간대마다 이벤트로 또 선물 받아가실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또 여기에서 할인 혜택뿐만이 아니라 베페 자체 내에서도 경품 행사를 정말 많이 하기 때문에 임산부뿐만 아니라 육아맘들도 많은 상품들을 받으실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또 매번 올 때마다 부스를 들려서 신제품도 확인을 하는 편이고 온라인으로 구매를 해도 너무 좋지만 베페 안에서 할인 혜택도 있으니까 그런 장점을 생각하셔서 베페에서 그렇게 구매를 해 가시는 거를 추천해 드릴게요. 그 사이트를 미리 보셔서 또 그런 혜택들 꼭 놓치시지 않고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랑 함께 구경하러 가실까요? 여러분, 이렇게 많은 브랜드들이 참가를 했어요. 이번에는 A홀, B홀 둘 다 진행을 하기 때문에 규모가 굉장히 크고요. 이 사이에 카페테리아도 있고 커피빈 뭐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종일 주차를 3만 원에 하실 수 있대요. 그래서 오히려 차를 가지고 오시면 그냥 이걸로 3만 원 내는 게 더 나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카카오티 주차 모바일로 정산을 하는 방법이래요. 근데 여기 지금 아직까지는 사람이 많이 없어서 차 가지고 와도 괜찮은데 대중교통 이용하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이번에 베라시오 부스라는 게 있네요. 오늘은 이 유산균 팩 받을 수 있는 날인데 200명에게 주는 거니까 2시, 4시 이렇게 있어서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직 사용을 해보지 못한 육아템이 있는데 저기 이제 킥보드거든요. 저희 아이들이 이제 걷기 시작하면서 좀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런 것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 라이브 하는 것도 안내가 되어 있고 유모차 대여하는 곳이 있어요. 여기에서 아이를 데리고 왔을 경우에 유모차를 대여해서 관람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요거는 이제 100대 한정 수량이기 때문에 시간대는 좀 일러야 될 것 같고요. 저는 이 선물을 한번 받아볼 거예요. 지금 아침 10시 반이니까 아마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번 베페에서는 여기 부스를 꼭 가보셔야 될 것 같아요. 람보르기니에서 킥보드가 있네요. 지금 이거 처음 봤는데 너무 예쁘다. 칼라도 다양하고 이게 좀 바퀴나 이런 구성들이 튼튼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이거는 앉아서 지금 저희 아이들이 붕붕카 되게 좋아하는데 너무 디자인 당연히 예쁘고 헉, 핑크도 있어. 와, 아이들 데려와서 이거를 한번 태워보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이 브랜드에서 카시트도 있거든요. 와, 이거 되게 많이 뉘어지는 편인 것 같은데 이게 가능하구나. 이렇게 해서 여러분, 베이비 브레짜가 나왔습니다. 지금 이 브랜드를 모르시는 육아맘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근데 오늘은 여기서 저 분유 제조기 말고 이 제품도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살균기? 예, 살균기도 있고 네, 칸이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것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이제 이유식으로 넘어가면서
원래
와, 이렇게
우유 농도 때문이거든요. 사실상 저희도 이제 단위로 이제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왜 30ml씩 조절을 하냐면 분유 제조사가 이제 분유를 제작을 할 때 최적의 농도를 저희는 이제 구현을 하기 위해서 30ml씩 이제 단계별로
5분 단위로 시간을 조정할 수 있고 5분, 10분, 15분, 20분, 20분, 30분까지 조정을 한 다음에 이 버튼을 눌러서 작동을 눌러놓으면 시간이 이렇게 돌아가요. 그리고 삐삐삐 소리가 난 다음에 윙 하면서 믹서를 해가지고 완료가 돼요. 가는 것까지 완성. 끝.
조절이 가능해서 그.
그렇게 한 다음에.
이게 판매를 최초로 현장 판매를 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것보다는 지금 여기에서 맨날 궁금한 점이 많은데 베이비 브레짜에 관해서 여기서 자세하게 전문 엔지니어들이 알려주는 부스이네요.
이렇게 이유식 보관 용기도 나오네요. 요즘 진짜 많이 쓰는 실리콘 흡착 식판인데 가격이 너무 메리트가 있네요. 와, 로션도 62%나 지금 할인을 하고 있고, 바디워시인데 가루형이 있네요. 선크림이랑 선크림은 무조건 클렌징 패드로 지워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요거는 35,000원이고 요거는 원래라면 26,000원 정도 하는 건데
요즘 저희 수아은하가 꽂혀있는 간식인데 이 곡물 친구들이거든요. 안에 이런, 이런, 이런 게 들어있어서 이게 진짜 달긴 한데 그래도 색소나 합성 향료 감미료가 없어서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롱떡뻥은 당연히 많이 먹고 요즘에 진짜 간식을 뭘 주느냐가 제일 많은 고민을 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먹여볼까요? 팅커벨?
나와 있는 간 제품이고
여기에서 이불이랑 이런 낮잠 이불 패드, 그리고 신생아용 이 방수요나 배냇저고리, 모자, 손싸개, 속싸개 이런 것들 지금 이쪽 라인에서 보실 수 있는데 항상 나오는 브랜드예요. 꽃가신이랑 르베베랑 몽슈레, 무루, 땅콩 기저귀 이렇게 정말 잘 사용하게 되는 그 매일 데일리 아이템. 귀여워.
아니면 여기 위에는 다 세트로 나와 있고.
와, 여기 부스 엄청 크네요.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요. 애들이 좋아할 것 같은 패키징 되게 귀엽다. 여기에 오늘 반찬은 없나요?
보시고 가세요. 저희 선물 드리고 있어요.
와, 귀여운 인형들이랑 장난감이 있어요. 지금 너무 귀엽다. 와, 손가락 인형 있네요. 손가락 인형 너무 귀엽고. 이게 탯줄 보관하는 건데, 오, 너무 예쁘다. 디자인도 예쁘고요. 미아 방지 목걸이도 있어요. 이렇게 속싸개가 겉싸개 요즘에 많이 하진 않는데요. 이게 되게 너무 디자인 귀엽네요. 비올에서 입장도 가능해요. 여기는 육아맘 경품 하는 곳이 있어요. 여러분, 줄이 근데 <laughs> 너무 길어요. 이거 받는 것조차도 임산부님들 힘드실 것 같은데, 아, 굉장하네요. 이거 제가 지금 줄 잘 봤을 뻔했는데 저쪽은 이 이벤트 세 가지인 줄이었고 이 선착순 이벤트는 저쪽이래요. 그거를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 꼭 퇴장하고 받으실 게 좀 무게가 있어요. 여기에도 재밌는 이벤트가 있네요. 와, 이거 다 전집 세트 받고 싶다.
3% 할인 쿠폰 저희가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
3% 할인 쿠폰 저희가 바로 할인받을 수 있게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는 패밀리 그라운드라는 부스에 왔는데 이 이벤트를 해서 탈취제를 받았고요. 지금 저는 이 섬유유연제를 안 사용하고 건조기 시트라고 해서 이거만 넣고 사용할 수 있는 거를 한번 써보려고 이거랑, 그리고 이거는 제가 식기세척기로 여러분 이거 너무 제 스타일이어서 이게 애기 거랑 이렇게 해서 엄마 거랑 세트여서 구매를 했는데 제가 처음 임산부 때 이거 애기들이랑 세트로 샀는데 정말 너무 잘 입어가지고 이거랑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여기 모드린이라는 불에 써져 있는 부스들이 있는데 주로 뭐 먹는 것들, 간식이나 이런 아이들 옷이 있는 부스들이에요. 그래서 뒤쪽으로 오셔가지고 구경하시고 나중에 나가는 길에 이벤트 경품 받아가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 애기 인형, 손 인형도 제가 인스타에서 봤었는데 제가 애들 애착 인형을 실패해가지고 인형 그 후로 잘 안 사게 되는데 이런 것도 선물로 주기에 되게
안녕하세요. 행사와 추가되는 할인 혜택까지.
예를 들어 우리 애 진짜 많이 먹는다?
이보다 더 먹어? 근데 막상 진짜 잘 먹는구나.
이거 너무 예뻐. 근데 사주고 싶어.
아, 너무 귀여워.
이것도 너무 귀엽지 않아?
아니, 얘 봐봐.
<gasps> 이제 이거, 이거 진짜 처음에 이걸로 했으면 되게 좋아했겠다.
너무 귀엽다. 나는 왜 몰랐지, 그런 거? 이게
아, 여기 이것도 포크도 있네.
요걸로 아무래도 연습을 해줘.
여러분, 숲소리 나왔어요. 이거 원목 교구 알지?
아, 숲소리. 이게 이렇게 하니까.
이거 너무 잘 쓰고 있어.
귀엽다.
그거 보시고 가세요. 저희 지금 베페 행사라서 2개 이상 구매하시면 15%.
와, 진짜 좋은 혜택이다.
네, 네, 네.
이미 있는디. 제가 진짜 잘 샀다고 생각하는 교구 중에 하나가 숲소리인데요. 이게 이제 원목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저희 애들 구강기 때부터 갖고 놀게 안심하는 그런 거고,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장난감인데 실깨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이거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이런 것도 진짜 애들한테 너무 창의적이고 좋을 것 같아요. 케이크도 있고 병원놀이, 자동차. 남자 아기들 자동차 좋아하잖아요. 이런 것도 기차랑 자동차랑 같이 이렇게 되는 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메르베에서 네일랑 이런 거 많이 샀었는데 여기 지금 면로 된 이런 제품들 잘 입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손싸개, 발싸개, 여기 양말 많이 사시더라고요. 양말도 있고 턱받이. 이제 턱받이 졸업할 때가 돼서 너무 아쉬워요. 애기의 상징이랄까? 네, 너무 진짜 턱받이 침 많이 흘려서 많이 샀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디자인 예쁜 거 다양하게 많이 있으니까 수면 조끼도 겨울에 잘 입게 되거든요. 수면 조끼 디자인도 진짜 종류 다양한 것 같아요.
예약하고.
버블아트가 안 나오거든.
그치, 못 본 것 같은데,
처음 나온 것 같아. 수유실도 있고요.
있다. 소도끼 있는 거, 그치?
나 이걸로 젖병했었어.
할 수 있다.
와, 여기도 이벤트. 우와,
귀여워, 언니, 이것 봐.
<gasps> 젖병이야 2등 어떻게 했어?
되게 알지? 이게 팔아, 이렇게. 근데 이렇게가 아니라 딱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는 그.
이 테이블, 나 지금 또 어느 거?
언니 저렇게 큰 테이블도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나중에 좀 크면 같이.
어떤 거? 아, 그러네. 어머, 야, 이거 괜찮다.
괜찮다, 진짜.
아, 예쁘나. <laughs>
이거 뭐야? 약간 blackboard 같은 거? 분필로?
근데 이거 잘 해?
5, 7. 아, 이거는 너무
야, 이것도 예쁘다.
귀여워. 애기 좋다.
근데 방이 너무 예쁘다. 그치? 아, 이렇게.
아,
이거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저거는 좀 위험 요소가 있는 게 못을 박아서 해야 되는 거.
아, 그렇다.
어디요? 아, 여기 되게 디자인 예쁘다.
아, 여기 그거네, 언니.
뭐야?
주라를 그 수사자가 자기 애기.
알아?
귀엽다.
그냥 애기 딱 한 명이면 이렇게 예쁘게 딱 해주고 저기 뒤에 저런.
우리 이제 방이 세이방 하나에 해야 되기 때문에.
맞아, 맞아. 근데 실제로 애기가 혼자 신발을 신나? 지금 신겨주지?
지금 세이는 신어.
아, 그래?
어, 신어. 근데 대신에 막 끈 있거나 막 이렇게 찍찍이는 잘 그러는데 그런 신발 있지.
신어.
그냥 아, 이런 책장도 많이 하더라, 거실에.
뭐지? 맞아, 나도 요즘에 이런 거 많이 봤어. 근데 얘는 위로 꽂히네요.
아, 요거는 요렇게 꽂으셔도 되고 그냥 요렇게 꽂아도 돼서, 네, 저희는 양면인데 여기는 책 표지 노출할 수 있게 전면 책장처럼 쓰고 여기는 많이 수납되는.
아, 양면으로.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더 기능이 있는 게 여기를 오픈을 이렇게 하게 되면 네, 안에 롤페이퍼를 넣을 수가 있어서 바로 이 밑으로 꺼내면 아이들이 독후
이거 괜찮다.
아,
활동으로 미술을 많이 하거든요. 네, 그냥 끄적이기 이 정도로부터
아,
이거 되게 히든 그거네.
시작해서 네, 이렇게 이거는 그냥 여기 원래 있던 테이블인데 원래 이런 내추럴 컬러였는데 화이트로 리뉴얼돼서 나왔어요.
그러네. 예쁘다.
네,
이거는 근데 판매는 안
이거, 이거.
괜찮아요.
해요?
와, 이거 너무 귀엽다.
우리 이제 세이는 너무 커서.
턱받이 근데 요즘 제일 더 잘 쓴다. 그 당근 어려워, 당근 어려워.
나만 그런 거 아니었구나.
어.
어머, 어머.
오.
근데 너무 잘게 안 되는데?
근데 끝까지 자기 손이 안 닿. 뭐가 달라요?
한국적인 문양이나 사실 예, 디자인이 좀 다 다른 거지 안에 뭐
아, 디자인이. 아,
거의, 그쵸.
예, 다 같은 거고 얘네는 유리고 얘네는 이제 유리에다가 실리콘 코팅이 입혀져 있어서
이거는 소재가 다르고.
어,
혹시나 만약에 깨졌을 때 파편이 튀지 않게끔 그렇게
어,
되게 특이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어, 그러네. 근데 되게, 그치.
재질이. 어, 어, 어.
유리에 실리콘.
이거 다 소독, 이거 젖병 소독기 하고.
그러니까 단단한 듯 말랑한 듯 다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럼요. 저희 다 제품이 열탕 소독 가능하고 UV
유리는 가보자.
이거 상품 판매하는 건가? 네, 저 이거. 아, 그래요?
음, 더 되게 비싸더라.
우와. 거기에 굿즈 되게 많겠다.
진짜 많아서.
다, 이런 거 너무, 근데 이건 애기 거는 아니다, 그치?